미국 취업비자 백 배 폭등. 트럼프의 진짜 속내는? 미국 취업을 꿈꾸는 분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취업비자 H one B 수수료가 무려 백 배 인상되며 이 조치는 내일 구월 이십일일부터 미국 현지에서 바로 시행됩니다. 트럼프의 의도. 그렇다면 트럼프는 왜 이렇게까지 올리려는 걸까요? 첫째, 미국인 일자리 보호. 외국 인력이 미국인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불만을 잠재우려는 겁니다. 둘째, 남용 방지 목적입니다. 사실 그동안은 꼭 필요하지 않은 자리에도 H one B 비자가 쓰였다는 비판이 있었죠. 이제는 정말 고급 기술 인력에게만 집중적으로 쓰이게 하려는 겁니다. 셋째, 정치 전략과 재정 효과. 기업에서 거둔 수수료로 재정을 확보하고 동시에 외국인 제한 메시지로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계산도 깔려 있습니다. 미국의 피해 가능성. 하지만 과연 미국의 피해는 없을까요? 첫째, 기술 산업 타격. 실리콘밸리와 스타트업은 해외 인재에 크게 의존해왔는데 달러 십만 달러라는 막대한 수수료는 채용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혁신 경쟁력 저하. 에이아이, 데이터, 연구개발 같은 핵심 분야에서 외국 인재가 줄어들면 미국의 글로벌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기업 부담 전가. 비용을 감당 못한 기업은 해외로 나가거나 아예 다른 나라에서 인재를 뽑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신규 신청자에게만 적용되며 이미 H one B 비자를 보유한 사람이나 갱신 연장 신청자는 대상이 아닙니다. 수수료는 연간이 아니라 일회성입니다. 일부 직군 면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고 국익 판단 시 예외 가능성이 언급된 정도입니다. 정리하면 트럼프는 미국인 보호를 내세우지만 오히려 미국 산업 경쟁력에 부메랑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것이 공정한 정책일까요? 아니면 세계 인재를 스스로 놓치는 걸까요?
내일도 꼭 필요한 이야기 구독 한 번이면 놓치지 않아요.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